아침 일찍부터 올라와가지고 등산.
엄청 편해요, 이거.
볼까? 이것도 무슨 뭐 여기에도 무슨 음양사 같은 거
아소산, 그리고 돈을 정화한다는 느낌인데요.
보니까 이 손은 또 뭐야?
그러니까 이게 소 잡자는 무당들이 <laughs> 들고 일어난다.
이게 혹시 <laughs> 큰일 난다. 5개면 얼른 생각나는 게 무슨 오방 뭐 이런 건데.
이게 뭐 일본 무속이 거기 들어왔는 거니까.
근데 보니까 이 아소산 어제 올라올 때는 아주 그냥 안개가 끼어가지고 거의 한 진짜 5m 앞도 안 보이더니
아, 근데 어제가 더 멋있었습니다. 여기.
너무 아무것도 안 보였어.
<laughs>
<laughs> 완전 진짜 곰탕 끓이는 줄 알았어. 여기가 아소산 정상은 아닌 건가?
정상은 이제 분화구 있는 저기.
그렇지, 그래 올라오는 거고. 하여튼 차로 올라올 수 있는 정상이잖아.
예, 여기, 예. 여기가 이제 보통 버스들이 여기서 돈대요. 저기 구마모토 시에서부터 해가지고 쭉, 예, 여기 이제 노선 버스 같더라고요.
셔틀 다니고 있고.
걔네들 여기 돌면 여기 이제 주차를, 여기 이제 사람들 내리고 여기서, 예, 여기서 이제 산 정상 올라가는 이제 버스나 아니면 이제 트레킹 걸어서 가냐.
여기도 해놓고, 트레킹하고, 산 정상 가는 셔틀도 여기 있었다.
예, 여기서 이제 타는 거죠.
500엔이었던가?
우리는 크니까 700.
<laughs>
아, 저기 나비 이쁘네.
아, 이렇게 보고 있은들 뭐 안 하.
그렇게 <laughs>
우리 있는 데가 저기고요.
<laughs> 아, 그거는 나도 알겠네.
가면서 느껴요, 내가. <laughs> 가면서 느껴요.
<laughs>
저기 온천도 있네.
아, 이거 밑에는 전부 다 이 밑에 쪽이에요. 우리 어제 올라온 쪽이나 반대쪽이나.
아,
저 파란 부분, 현재지에 있는 파란 부분.
아, 저기 있는데 저기서, 응, 분화구 쪽 저거밖에 안 보여요.
거기가 우리 있는 것이고.
자, 웅이야.
이렇게 똑같이 와서 사진을 찍는데 우리는 저걸 못 보는 거야.
예.
예술이라는 게 카메라를 셔터를 누르는 게 예술이 아니라 저거 보는 눈이 예술인 거지.
그렇죠. 잡아내는 게.
이 말이 맞아.
니 잘났다 그런 것 같은데.
근데 주차장이 많이 넓어.
엄청 넓어.
이게 있는데 이거는 유료.
저 한국에.
유료라고 돼 있었어.
네.
500엔?
예, 500엔.
500엔이면 하루 다 쓰는 건가?
네, 그냥 종이.
예. 뭐 여기 좋으면
그리고 이것도 있고, 이거는 근데 무료고.
뭐 하루에 500원이니까 껌이잖아요, 우리 기준으로는.
그치?
예.
하여튼 차를 가져오면 이 아소산 이에 분화구 보는 거는 캠핑카만 가져오면 뭐 며칠 있으면서라도 얼마든지.
예. 어휴. 예.
어제 들어올 때 그냥 아무것도 안 보였었는데 저쪽으로 트레킹길이 또 있구나. 계곡도 흘러.
한 5km, 6km 정도 될까? 6km 넘 될까?
중형이 3,300에, 우리는 중형,
중형은 아닌 것 같고요. 여기 미니버스에 포함시켰어.
미니버스가 2,800.
차에 두 명이 타면 두 명 가격과 차 가격이 포함된 금액을 내야 하나요?
사장님 멋있어요.
어? 아리가또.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아리가또.
Yes or no?
예, 네, no, no.
Okay?
예.
돈은 여기서 내는 게 아니야?
아니네요. 고업하래.
아, 심장병 있냐고 물어보는 거야?
아하.
이 심장 이게 저거 있는지.
아, 이상 없냐?
근데 번호판 보더니 알아챘네요. 하긴 일본에 이런 차가 없으니까.
야, 벌써 여기만 와도 경치가 다르네.
여기네. 저기.
여기 들어오니까
얼마를 받을래? 우리 차가 8m 20인데 미니버스로 받을래?
절대 우리 보통 medium 사이즈라 그래.
대형으로 받을래? 보통으로 받을래?
Medium size.
Hello. One. Yeah. Oh, 1,000.
아, 소형차야?
Wow. Yeah, thank you.
Medium. 여기 다 medium을 인식을 하더라고.
아, 여기는 버스 아니면은 전부 다 보통차로 해주는구나.
예. 1어로 그 천엔 있잖아. 얘기하다가 내가 one 이래서 1,000.
와.
아, 유도를 했구만, 그럼. <laughs>
우리 순식간에
1,800원 벌었.
1,800원 벌었.
아니야, 1,400, 1,100원 벌었지.
2,100원이니까 1,100원 벌었지.
1,100원 벌었.
어우, 길 예쁘다.
야, 형님이 딱 원하는 그런 길이네.
어, 정말 예쁘다.
예.
좋다.
운전에 집중해 주시고. 쓰러지는 순간 운전에.
어제 안개, 그 안개 속에도 이렇게 왔어. <laughs>
와, 이런 길도 또 이런 길보다 반대로 형님 왔죠. 와, 터지면 여기도 나오네. 와, 이거 우리 올라갈 수 있게 개방된 것도 정말, 예, 운이 잘 맞아야 된다고 그러죠.
돈이에요.
네.
1,100원, 1,100엔 하나 11,000원 절약한 것도 엄청난 거고.
이게 날마다 이렇게 날씨가 매일 좋은 건 아니고, 그 확률이 한 반?
아니래요.
50%?
날씨가 좋더라도 바람 방향이 우리가 저기 관람할 수 있는 관람지대가 있는데 그 관람지대로 바람이 불면 이제 여기, 예, 탄산가스가 안 좋은 것들이 막 개방을 안 시킨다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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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공부하러 왔어요. 올라가다가 쉬었다 가도 되네.
아, 여기 있네.
네. 중간중간에 쉬었다 가도 되는 것 같아요.
가능한 우리 많이 쉬었다 갑시다.
가능한 한 안 내려가는 걸로.
예.
오, 여기 좋아요.
아, 방금 거기 들어갔어야 했는데.
네. 거기서 사진 찍어야 돼.
아, 여기 또 있다, 나오네.
좋아.
야, 여기, 여기가 어디라고?
멋지네요.
아소산 정상이라고 봅니다.
아소산 정상.
예, 아소산 정상 분화구.
이거 어떻게 가야지? 여기 직진하면 되나?
이쪽으로 틀어서 들어. 아니요, 아니요. 여기 일단은, 예, 구경 좀.
아,
예.
이거 오토바이 찍으려고 그런 거 아니야, 지금? 그렇지, 오토바이 깔았지. 그런 줄 알았어.
영희야, 제발 좀 앞에 가지 마.
그런 줄 알았어. <laughs> 올라오자마자. <laughs>
빨리 왔었어야 되는데 지금 쫓겨나는 판이네.
어, 아, 이 사람들 아주 그냥 무슨 뭐 공습경보 울리듯이 그러네.
가볍게 마시는 것
어, 이제 저쪽으로 가면 되겠다, 그럼. 오른쪽으로.
저로 가래요.
이것도 상당히 긴박하고 박진감 넘치네.
<laughs>
그래도 야, 여기에 이렇게 잠시 안 봤으면 와, 정말 난 며칠 보고 입이 와, 와,
네. 어, 아, 난 제대로 못 봤어.
가서 제가 찍은 거 드릴게요.
형님.
어,
와, 아니 그러니까 그 유튜버들이 여기 와서 이제 올렸는데 여기는 이 그림으로는 정말 이게 표현이 안 된대.
어, 어, 어,
그 정도는 이랬어요. 내가 보고 오, 오, 우와.
어. <laughs> 그 정도야?
예.
아, 나는 이게 왜 내가 제때 거기를 못 가가지고.
딱 그때 화장실에.
나 이런 줄은 몰랐지. 아니, 화장실 갔는데 한국 사람이 하나 있더라고.
이야. 예. 아,
근데 계속해서 기침을 하는 거야.
아하.
막 힘들어하고. 그래서 왜 그거 힘들어요?
예, 예.
그랬대. 그렇대. 그 마스크 있으면 좀 도움이 될까요? 그랬더니 훨씬 낫겠대.
응.
그래, 차에 마스크 또 가지러 갔잖아.
어. 아하.
Walk into the car and you take my hand. Your hand is shaking now, but you ask me for a dance. Can I have a chance? Music's playing loud from the party outside. You left your friend alone, nervous about my plans. Yet here we stand. Oh, I love the smell of your sage perfume, your textured hair, leather coat, dimples too. I would like to say yes, I'll dance with you, but I say I love you. 'Cause the time is stands still when I'm with you. Everything inside feels real and new. Try to slow it down, but it doesn't work. Race it to the altar, get there first. My heart, it can't stop when the feeling hits. Hang my future on your kiss. Put your hand in mine and I know it's true. I close my eyes and you say I love you too. Snow is falling down, so's the city's rush. Love is in the air, hours ephemeral. Let's go for a stroll. Walking down the road and we slip and slide, turning all around as though we're meant to dance. You take my hand. The whole world stops as our eyes meet. Kneeling on my knee, you give me a seat. I would like to say, oh, that's so sweet, but I say, marry me. 'Cause the time is stands still when I'm with you. Everything inside feels real and new. Try to slow it down, but it doesn't work. Race it to the altar, get there first. My heart, it can't stop when the feeling hits. Hanging my future on your kiss. Put your hand in mine and I know it's true. I close my eyes and you say I'll marry you. Every day I'll spend with you. No love.
지금 빨강 못 들어가네. 아, 이게 표시가 된다요. 가스 농도 5ppm.
예.
아, 높다는 이야기네.
화장실 저기 갔어요?
어,
나오지요.
번호판.
가와사키네요.
가와사키, 아,
제가 좋아하는 거네요.
가와사키. 오토바이가 가와사키하고 스즈키하고 안녕하세요.
가와사키.
안녕하세요.
어, 맞네.
어? 한국 분이시네.
역시
근데 일본 번호를 달고 계시네. 아, 렌트 하신 거예요?
렌트했어요? 아,
아, 이거 렌트 하시는구나.
설마 하고 나는 이제 그냥 안녕하세요였거든.
딱 리트 밑에네.
아유, 혼자 오신 거예요?
예.
오,
기간을 얼마나 하신다고 이걸 오토바이 하신 거예요?
1박 2일.
1박 2일로.
예.
그럼,
아, 1박 2일인데 단기간으로 옷도 다 그게 샵에서.
예, 옷은 가져와가지고.
아,
생각 중인데, 이제 한번 여러 가지.
아,
가와사키 좋다 그러던데. 필리핀에서 이거 최고예요.
예.
가와사키가.
오,
그 렌트 비용은 얼마나 됩니까, 그럼?
특색이 조금씩 있어.
하루에 24시간이면은 보험까지 다 하면은 한 20만 원 정도?
아, 하루에 20만 원.
비싸네. 비싸네.
24시간.
야, 24시간.
비싸네.
이, 아, 그 차이가 없네, 그럼 한국하고.
한국도 한 15만 원 정도 하고, 그 보험이 한 5천 원, 5천 원 정도 하니까 15만 원 정도 해요. 15,000원.
뭐 그러면 이제 하는데 뭐 deposit도 걸고 카드 deposit.
예, 예. 아니, 그런 거 없고 그냥 카드만 결제해가지고.
예.
deposit 같은 거 없이 그냥 비용만 결제. 많이 빌려서 타요, 한국 사람들.
어,
여기 아까 오신 분도 대부분 빌려서 타시는 거예요, 거의 한국 사람들.
아, 그러구나.
어.
한국 사람들이 여기 많이 오죠.
그러니까 이제 빌린다면 단기간만 할 수 있겠네, 그죠? 그러니까 5일만 해도 벌써 100이니까.
아니, 예, 오랫동안 빌릴 수도 있는데 너무 비싸니까, 예, 비싸죠.
전에 한 달 빌려서 타는 애들도 있던데.
예, 예, 이게 좀 이제, 그렇죠.
그러면 이거 이 리터급이면 한 달이면 돈이 1,000만 원.
좀 작은 것들은
아니, 이렇게 좋은 거 아니고, 스쿠터, 어, 예.
좀 싼 것도 있고, 5만 엔,
한 달 이렇게 장기로 빌리니까 좀 싸게 해줘서, 예.
어, 예,
이렇게 좋은 거 맞아.
근데 한 달 탈 것 같으면 가져오는 게 낫겠네요.
예, 그렇죠. 가져오는 게 나을 수 있으면. 예.
아, 오픈. 근데 바람 방향이 완전히 바뀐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러게요.
터주네? 가스 냄새
아니, 그러니까 아까도 우리 맨 처음에 올라갈 때도 바람이 저랬어요.
벌써 가스 냄새 난다.
이런 건데 장난치는 느낌도 있던데.
<laughs> 극적인 효과를 노리기 위해서.
예. 와.
아유, 여기 어려운데 빨리.
훨씬 낫다. 아이고, 뒤에서 기니까 팍 튕기니까 막 나간다. 어휴, 어휴, 씨.
자, 여기서 바로 가지 말고 어프로치를. 그렇지.
오, 우와, 오, 우와, 우와, 저게 지금, 우와. 지금 가스는 계속해서 분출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야 저렇게 이제 뜨거워지니까.
예. 근데 저 그 연기가 수증기야, 연기야, 저걸 뭐라고 그래?
예.
수증기?
수증기죠. 예, 수증기랑 이제 유황가스랑 뭐 이런 것들이 그 정도 섞여 있는 것 같아요.
그 가스. 그럼 그 수증기처럼 연기 나는 게 왜 연기가 나는 거야?
예.
뭐 그 화학작용인가 그냥?
뜨거워서. 아니요, 그냥 단지 그냥 저기 뜨거워서.
아, 밑에 뜨거워서 우리 그 물 끓일 때 수증기 나듯이.
예, 정말, 예, 정말 되는. 예. 그리고 지금 몇 개 하거든.
누가 벌써 기침을.
두 분이 서보세요.
예. 아, 여기저기 기침 많은 사람, <laughs> 여기저기 막 기침들 한다.
만만치가 않다.
<laughs> 나도 좀. 그럼 이것도 언제 터질 수 있다는 이야기네.
라이브. 그럼요. 여기 보니까 맨 마지막에 터졌던 게 21년도인가?
아, 21년도에 이게 터졌었어?
예, 예. 뭐 기록에 보니까.
위에서 이렇게 하면 여기가 보여.
Bゾーンの火山ガス濃度が著しく濃くなり、人体に危険な状況となりましたので、火口監視。